이런 느낌 아니에요? 집에 동물 데리고 오면 갖다 버린다 하던 부모님인데 막상 동물 데리고 오니까 존나 열심히 키우는? 야, 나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? 존나 빠른데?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으따 빠르다. 세다. 아, 걷는 시간 존나 느린 게 개빡치네. 일단은 진행하자. 어제 또 왔다 갔다 한번 할 때 그때 스킬렙 빠르게 찍읍시다. 아, 뭐 얼어 뒤져 빨리. 깝치지 말고 지금. 너도 얼어볼래? 끝. 노스마이어는 좀 몹들이 잘 몰려오니까 편하겠다. 몰라요, 쇼타임 그냥 안 써. 있어봐요, 지금 스킬을 뭐 할 시간이 없어. 아, 청격으로 막사 띄우니까 1, 2초 더 느려지는데 개빡치네. 아, 딱 빠르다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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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빨리 뒤져. 아, 씨.
아니, 큰 녀석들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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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47, 47, 50 가능하네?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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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예스 존나 눌렀잖아, 씨. 아, 여기 빨라서 좋다. 여기 맵 들어가는 것도 빠르고. 빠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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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다. 50은 진짜 찍어야 된다. 존나 빠르네, 씨. 와, 개빠름.
<laughs> 존나 빠름. 야, 시간 되게 많이 남는데요? <laughs> 씨발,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네, 씨발. <laughs> 존나 빠르다. 와, 야, 이거 10분 남기고 55 빠르게 부다다다다다 누른 다음에 황녀 구하러 가면 되겠는데요? 딜 존나 센데? 레이드 가도 되겠다. 깨당 맞출까요? 씨발, 마지막 참격 콤보까지, 씨발. 50 찍었고요. 아, 뭐 1레벨 찍을 때마다 뭐 이렇게 시키는 게 많아, 이 씨발. 아, 이거 어차피 더 이상 적용 안 된다 했지? 기억났다. 저거 더 이상 적용 안 된다 했어요. 아, 씨발. 아이, 뭐 상의가 3개 나와, 씨발. 아씨, 이게 왜 더 높아? 어? 씨발, 수속광이 뜨네. 아, 씨발, 17,000이라고? 아, 일단은 끼자. 아, 노란색 이름은 떠야지, 씨발.
안녕하십니까?
아니요, 코주름 썩어 넘쳐요. 3일 키운 마도. <laughs> 씨발. 현타 오지게 온다, 씨발. 아, 현타 존나 오는데, 나 지금? 하루도 갈 수 있네. 근데 오늘 이번 주는 못 가네. 다 돌아서, 씨발. 이게 뭐야. 미치겠네, 진짜. 솔라 어차피 있다고. 20개 있다고. <laughs> 다음 주에 또 세비 오면 된다고. 대양 만들어서 바로 끼고 다음 주에 대양 바로 만들 수 있네. 아, 존나 웃기네, 씨발. 윈드시아하고 전마도 이런 식으로 레벨업 가능하구나, 생각해보니까. 딴 건 몰라도 액세서리 이것도 9만에 올라오면 씨발 바로 2개 사가지고 상하이 입히면 19,000 되겠노. 아, 씨발.
진짜 존나 세다. 아유, 이걸 또 해야 돼? 건들면 뒤지잖아. 트릭스터 됐다.
마법의
아 씨발, 검대나 한번 갈까? 검대 갈 수 있네, 씨발. 검대 갈까? 오늘 leveling 더 못하잖아요, 어차피. 아, 씨발. 어차피 1, 2단계구나. 내가 볼 때는.
죽음으로 보속하고 통회하여라.
데미지가 존나 세가지고. <laughs>
이곳은 너희들이 올 곳이 아니다. 그분의 손을 더럽히지 않겠다.
어, 씨발.
절망의 창이 눈을 떠라.
깼다. 뒤집번. 씨발, 체력 회복약을 안 챙겨왔네요? 꺼져, 꺼져, 꺼져. 뿅.
씨발 대격변 맞춰줄까? 나도 모르게 그냥 이거 아팠다. 에이 몰라. 아 근데 18,000이 왜 이렇게 세? 여기 올 때 거의 다 2만대에서 온 것 같은데. 맞았냐? 안 맞았냐? 아직까진 그냥 그래. 이 18년이. 나 얘 존나 싫어. 다 했다. 불태웠어요. 이야, 진짜 빨리 자랐다. <laughs> 나 저거 누르지 않았는데 왜 날아댕겨? 존나 세네. 하하하. 대가리 밟고 있기.
지금 날 만나러 여기까지 온 거야?
하하하하. 연약한 년. 얘 잘한 거 올리면 되거든? 얘 leveling 하는 거 이틀 만에 55 찍었다. 이틀 만에. 진짜 이틀 만에. 야, 4일차야. 재밌다 캐가. 심지어 상의 하의 스테로페 다 지르고 사룡 스피라치 3개 다 바르고 로터스 3장 바르고 무기에는 뱀까지 발랐다. 알겠냐? 이리와. 55레벨이 됐는데 항마력이 18,000이었어. 그리고 57 찍고 저기 가야지. 지금 대격변 만들어줄까 존나 고민되거든. 대격변 주면 확실히 많이 세지나? 아 이런 씨. 으따 좋다. 아니 존나 센데? 일단 얘도 뭐 거의 근접캐나 마찬가지라서 할만한 것 같다. 원거리에서 막 놀고 이런 캐릭이었으면 안 맞았을 수도 있는데 일단 근접 캐릭터라서 할만한 것 같아.
고민 중인데. 얘가 그래도 천라지망 땡겨줘가지고 나쁘지 않는 것 같아. 뚜껑 열지 마라. 그래? 야, 저 영합 존나 세네. 보잉. 아, 열지 말라고. 아, 열지 말라고. 내가 열었구나. 여기 leveling 잘 되는 곳이다. 안녕, 내 오리야. 던지기. 오늘 나의 소중한 오늘 다 봉다리 싸서 버렸다. 왠지암? 새로 살라고. <laughs> 아씨, 그 새끼 타이밍 보소. 야, 그래도 존나 많이 썼다. 전마랑 군대 맛있어 보이네? 너도 새끼야. 목소리는 이쁜데. 그리고 45레벨 때 저거 뭐야, 물약 쓰고 달려도 55레벨부터는 아예 적용이 안 된다 하네요. 그거 알아두세요. 그래갖고 딱 이틀 동안 레벨업해서 이틀 만에 50레벨을 찍고, 심지어 헬 돈다고 그거 20 안 줬거든요, 포인트. 그냥 상점에서 사는 거 한 개만 쓰고.
맛있게 생겼네.
얘 인육 먹냐? 왜 맛있게 생겼다 하지? 진짜 거짓말하고 정말 인육 먹는 거 아니야? 안녕하세요? 내 붕붕카 어디 갔어? 내 붕붕카 어디 갔냐고? 붐붐카 이지랄. 아, 내가 이래서 붐딱들을 싫어한다니까. 어떻게든 붐 엮으려고 이제 대화에. 아, 이래가 붐딱들이 욕먹는 거야. 알겠니? 적당히 하세요.
자, 공격해보게나.
쥐새끼 갈린다. 반격해 보게나. 지가 해야 되는 거고. 던파하다가 과로 살 것 같다고? 아니, 나 근데 어차피 다 원정 보내기 때문에 별 그거 없는데? 진짜 나 거짓말 다 원정 보내. 초대장도 많이 쌓아놓고 딴 사람들 거 해주는 것 때문에 그렇지, 대리엘 때문에 그렇지. 만약 대리엘 없고 내 것만 한다 치면 나는 뭐 시간 많은데? 쌀등도 안 돌리고 있고, 쌀등 돌아봤자 지금 말렙 풀려가지고 쌀등 겁나 빨리 끝나고, 아직까지 쌀등이 최고더라고.
아, 얘 평타 때릴 때 너무 사악하게 웃는다. 존나 옆집 어린이집 초딩 같다. 와, 탱탱볼이다. 갖고 놀라고 주는 거야? 근데 캔디 쓰면 좋은 거 있어? 그냥 대성공 확률 올라가는 거 아니야? 네? 왜 약해? 57 됐다. 끝. 오늘은 여기까지.